F34번은 일단 요 절대값을 풀어야 되겠죠, 먼저. 절대값을 풀면 절대값 값이 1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게 1이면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나와. Fx가 1일 때는 f-x는 0이어야 돼. 이제 1, 여기가 1일 때 0이어야 되고 2일 때 마이너스 1이어야 되고 3일 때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. 그런데 이제 얘는 안 되죠. 왜냐면 함수값이 0이 될 수 없으니까. 두 개 있어, 두 개. 두 개. Fx가 2면 그 똑같은 <clears throat> x에 마이너스를 붙인 함수값은 정해져 있다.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제 옆에서 구성을 할 텐데 이렇게 조건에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조건이 생겼어. 이렇게 정리해놨죠. Fx가 1이면 그 x 숫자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의 함수값은 이거다. 마이너스 2다. 뭔 소리야? F1이 만약에 1이면 무조건 <clears throat> f-1은 마이너스 2여야 돼. 근데 이때 F2가 꼭 1이 돼야 되냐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이게 문제의 포인트야. F1이 1이라면 f-1은 결정되지만 그때 F2는 뭘로 결정돼야 되냐? 딱 한 숫자로 결정되냐? 그건 아니라고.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볼까요? F1이 1이고 f-1이 마이너스 2라고 고정을 해보자. 그럼 그 다음 진행 상황은 F2가 누가 될 거냐야. 근데 F2가 누가 될지는 요 네 가지, 왼쪽 네 가지 조건만 되면 돼요. F1이 고정되면 f-1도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긴 한데 이렇게 고정됐다면 F2의 함수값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F2는 2일 수도 있고 F2가 2인데 f-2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이렇게 얘네들이 서로 다르잖아요. 그치? 아, F2가 1일 수도 있고 F2가 2인데 f-2가 마이너스 3일 수도 있고 F2는 2지만 f-2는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F2가 3이고 f-3은 마이너스 2일 수도 있고. 보이나요? <clears throat> F1이 이렇게 고정되었다고, 만약에 고정되었다고 하면 F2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. 얘네들은 똑같아 보이지만 사실 그 다음 상황이 다르잖아요. 아, 네 가지 경우가 서로 다른 경우가 존재하는구나. 언제? F1이 고정됐을 때 F2의 값, f-2의 값에 따라서 네 가지 상황이 있구나.
그러면 이때 다시 그럼 이렇게 고정해볼까? 얘랑 F2 값까지 이렇게 고정됐다고 상상을 해보는 거야. 그러면 F3은 도대체 누가 될 수 있을까? F3은 F3이 1이 됐을 때 F-3이 2가 될 수도 있고 F3이 1이고 F-3은 얼마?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고 얘처럼 F3이 1이고 F-3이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F3이 3이고 F-3이 마이너스 2일 수도 있고. 아, 여기 요 네 가지 과정을 이게 여기가 미안해요. 여기가 2일 때, 여기 3일 때, 이렇게 여기가 2일 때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왼쪽 그림을 다시 반복한다는 거야. 언제? 언제? 고정, 고정 됐을 때 F3은 하나, 둘, 셋, 넷. 얘가 고정되고 노란색으로 해볼게요. 얘가 고정되고 F2가 2랑 마이너스 F-2가 마이너스 3을 고정됐을 때 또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보라색으로 얘하고 얘가 고정됐을 때 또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가지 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초록색으로 해볼까? 요거 하고 요거 하고 고정됐을 때 또 네 가지 있는 거죠. 4 곱하기 4가 보이나요? 그래서 하나 고정됐을 때 4 곱하기 4 총 16가지가 있고, 그런데 왼쪽 F1 자체도 F1도 F1과 F-1도 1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지만 2 마이너스 3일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총 방금 거에 4개, 64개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따지는 거지. 그래서 다시 이 문제를 정리를 해보면 아, fx가 1이고 f-x가 뭐 예를 들면 마이너스 2다의 의미는 여기가 1이면 마이너스 1이고 2이면 마이너스 2고 3이면 마이너스 3이고 이렇게 되지만 1이고 1일 때 마이너스 1은 되지만 1일 때 이 나머지 애들 F1이 1, F-1이 마이너스 2가 고정됐다고 해서 F2도 1이어야 되고 이런 건 없다. 이게 고정되면 나머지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